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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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너의 집은 여기란다. 여기가 너의 집이야. 여기가
솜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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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숨어라 여기 숨어라 여기 숨어라 여기 숨어라.
너의 집이야. <laughs> 어휴, 고맙다고. 아, 여기가 너의 집이야.
어딘데 어딘데 어딘데?
여기가 너의 집.
<laughs>
야, 도망가, 어디 도망가, 어디 도망가, 어디 도망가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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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착착. 어, 리알토.
일로도 괜찮지. 간다. 가자.
자, 우리 가둘 거 정하자.
야, 레킹 뭐야? 야, 레킹 레킹 레레레레레레 여기 레레레레 레레레레 여기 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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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로.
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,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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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<laughs> 뭘 미안해. 미안할 필요 없어. 이거는 숙연이야, 숙연. 그냥.
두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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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비.
이히.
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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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맥크리? 맥 맞아? 맥 맞아? 맥 맞아? 가는 거 맞아? 가능해? 가능해? 야, 가져야 해. 우리 가져야 해. 가져야 해. 정신 차려. 가둬, 가둬, 가져야 해. 가져야 해.
야, 솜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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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브라.
솜브라 못 가도, 솜브라 못 가도. 불이야, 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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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. 야, 어디다 가둬? 야, 여기다 가둬놓자. 여기다 가둬놓자. <laughs> 이번에 뭐, 이번에 뭐, 이번에 뭐?
솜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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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브라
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. 오케이, 솜브라, 오케이, 솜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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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브라. 이번에 뭐, 이번에 뭐? 둠둠둠둠. 야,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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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야, 볼, 볼, 볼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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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볼, 볼, 볼. 루시우 쪽에, 루시우 쪽에 볼. 잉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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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딜 미안해. 아, 미안할 필요 없어. 우리가 미안해 스프레이 뿌리자야. 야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바로 앞에 여기다 뭐야, 뿌려, 뿌려, 뿌려. 내 벽에다. 안돼, 안돼. 어, 뭐하게, 뭐하게, 뭐하게? 목이 보여? 목이 보여? <laughs> 어린도 쟤, 안 미안해, 안 미안해. 아이, 춤출 필요도 없어.
아, 개웃기네.
야, 뭐야, 솜브라. <laughs> 야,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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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야, 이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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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
이속했어, 이속했어, 이속했어. 앞으로 달려, 앞으로 달려, 앞으로 달려.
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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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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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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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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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볼, 볼, 야, 가두자, 가두자. 어디다 가둘래, 어디다 가둘래, 어디다 가둘래. 무슨 탱탱볼이냐?
둠피? 두 개,
야, 둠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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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. 안돼, 안돼. 야, 뭐야, 맥맥맥맥맥맥맥 맥맥맥. 야, 맥 가져왔어. 여기 맥 가져왔어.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루시 쪽, 루시 쪽, 루시 쪽. 나갔어! 어디 갔어? 야, 디바, 야, 디바, 디바, 디바. 야, 둠둠둠둠둠둠둠둠둠. 야, 둠둠둠둠둠둠둠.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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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꺼내, 꺼내, 꺼내. 나 꺼낼게, 나 꺼낼게, 내가 꺼낼게. 내가 꺼낼게, 꺼낼게. 야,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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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내가 계속 꺼낼게, 계속 꺼낼게. 얼리시스 완료, 얼리시스 완료. 야, 야, 저기 어디가? 너 너무 높게 나는데.
야,
야, 좀 도와줄게, 좀 도와줄게. 어딜 까불어? 저기야, 저기야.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 야, 둠피 괴롭히자, 야, 둠피 괴롭히자. 슈. 야, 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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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 야, 내 장난감, 내 장난감. 야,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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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야, 디바, 디바, 디바. 가져왔어. 야, 디바, 디바. 야, 여기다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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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. 여기가 너의 집이란다. 여기가 너의 집이라고. 어디 나가? 여기가 너의 집이란다. 여기가 너의 집이야.
소라라, 소라라, 소라라.
소라라, 소라라. 여기가 너의 집이란다. 야, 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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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. 야, 솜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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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브라.
앞에, 앞에.
야, 메이 볼래? 야, 저, 디바 볼래? 디바? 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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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 죽었다. 야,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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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야, 디바, 디바. 야, 디바 화물 쪽 밀어왔어. 나 디바, 디바, 디바.
야, 두 개 나보라, 두 개 나보라, 두 개 나보라.
두 개 넘는다고? 야, 비켜줄게. 야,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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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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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너의 집은 여기란다. 여기가 너의 집이야. 여기가
솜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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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솜브라, 여기 솜브라, 여기 솜브라, 여기 솜브라.
어휴, 고맙다고. 아, 여기가 너의 집이야.
어딘데, 어딘데?
여기가 너의 집.
어딘데?
야야야야, 도망, 어디 도망가, 어디 도망가, 어디 도망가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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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너의 집이라니까? 여기가 네 집이야. 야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야, 구석으로 넣어, 구석으로 넣어. 안 되겠다, 야. 야, 저 계단, 계단, 아, 여기로 넣어버려. 어? 변신을 해? 어디 갔지? 너 공중에 못 낸다. 야, 내 로봇 못하게 뛸게, 내가. 아, 여기. <laughs>
들어봐, 들어봐.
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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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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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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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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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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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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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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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너야 도와주지 마, 도와주지 마, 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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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가도, 무조건 가도, 무조건 가도, 니들 못 온다, 니들 못 온다, 니들 못 온다, 가도, 가도, 가도.
시스템 성능 저하.
兵强，升起来吧！冻住，不许走。
아, 야, 아나 여기 너 집이야. 여기야 너 집이다, 야. 야, 나도 보내줘, 나도 보내줘. 벽 한번 부숴봐. 야! 나도 구경하게 해줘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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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, 야, 야.
여기 아래! 이리 와라.
아, 친구 개맞네.